유튜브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운드웨이브 럭키드로우 앨범깡이고요. 럭키드로우를 카페로 하러 가가지고 제가 어, 포토카드는 이미 받았고 앨범만 지금 받았어요. 오늘은 월요일인데 원래 월요, 월요일날 보내주기로 해놓고서 얘네가 금요일날 배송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왔어요. 거기서 뽑은 포토카드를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원했던 게 안 나와서 다섯 장을 뽑았어요. 두 장을 더 뽑았고, 사운드웨이브에서 앨범 두 장 이상 구매하면 안 되는데, 에휴. 스마일리 버전이 세 개, 제가 지금 히어로 버전이 수확이 아무것도 없어서 무조건 히어로 버전이 있어야 하는데 안 왔네요. 근데 이번에 스테이시가 컴백하잖아요. 그래서 미공포를 또 엄청 냈죠? 스테이시는 미공포의 강자잖아요. 사느라고 지금 등골이 휠 것 같아요. 그냥 스테이시도 사는데 예나도 사야 하니까. 일단은 럭키드로우 결과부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세 번 뽑았던 건 이렇게 세 개가 나왔는데 제가 사인 포카를 뽑았어요. 아이고, 사포. 진짜 대박이죠? 얘 혼자 이렇게 원래 이렇게 뒤집어서 나오는데 얘 혼자 이렇게 앞에 나왔, 나, 앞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직원분께서 사인 포카 당첨됐다고 해서 보니까 진짜 사인 포카였어요. 뿌까예나가 두 종류가 있는데 두 종류를 다 모았어요. 그리고 제가 원래 또 사복예나를 뽑았어요. 두 번째 뽑았을 때 사복예나가 안 나와서 뽑을까 말까 고민하다 뽑았는데 사복예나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나왔고, 이거는 카페에서 음식 사면 세트 사면 주는 거고, 일단 사운드웨이브는 중복이 오지게 심하기 때문에 한 장씩만 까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중복이 있으면 그냥 미개봉으로 판매를 하고, 판인 걸로 알고 있는데 홀로그램만 모으면 되기 때문에. 둘, 셋! 오! 또 있는 거네. 근데 이거 있는 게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찌잖아요 원래. 그래서 그리고 히어로 버전 솔직히 기대를 안 한다면 거짓말이니까. 왜냐면 제가 뿌까예나를 하나도 못 모았어요. 안 들어가. 그 많은 앨범을 깠는데 제가 사실 앨범 금방 까고 싶거든요. 뜨니까 와, 최강이다 진짜. 어떻게 세 장 중에서 세 장 말이 안 된다. 제가 지금 진짜 진짜 어떡하냐 진짜 막막한 인생. 뭐야, 회사의 실수다. 스티커 두 개 들어있어요. 스티커 아까 열었잖아요. 와 진짜 oh my god range네요. 히어로 버전은 다 깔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냥 다 까겠습니다. 지금 너무 슬퍼요. 또 깔나요 거기 있지? 다 나오는 것만 나와. 왜? 나도 모르겠어. 없어요. 이, 이, 이 봐, 이 봐. 어!
<laughs> 야, 까길 잘했다. 와. 어, 뭐야. 근데 이거 사자 있어. 여기 까지마자 알긴 한데. 이거 하자 왜 이렇게 심해? 어, 이거. 왜 이래? 한번 무늬를 넣어볼게요. 어, 왜 이렇게 심해 이거 하자. 아, 나에게도 그녀가 와줬습니다. 진짜 안 깠으면 진짜 눈물 났겠다. 나왔다. 나왔다. 나에게도. 나에게도 그녀. 근데 교환하면 다 다른 걸로 바꿔주잖아요. 제가 앨범을 몇 장을 깠는데, 제가 지금까지 깐 걸 합치면 스물세 장을 깠는데 그중에 뿌까이는 한 장 나왔어요. 확률 미쳤, 미친 거 아니야? 일단은 수확이 이거 하나인데 저건 양 무늬를 넣어봐야 할 것 같긴 한데 일단 너무 잘 나와줘서 기쁩니다. 나에게도 그녀가 왔다. 그럼 안녕. 준등기가 와서 뜯어볼 거고요. 이거는 교환하는 거예요. 제가 요즘 교환을 좀 많이 했어요. 이거는 유리 글래시 포카랑 예나 트레카를 교환한 건데, 오! 이렇게. 어, 뭐야. 덤을 주셨어요. 교환해봤습니다. 이게 앨범을 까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교환하시는 분이 있길래, 때마침 유리 포카가 있길래 한번 교환을 해봤어요. 하자 확인을 조금 해볼게요. 이거를 하면서 그 수량을 잘못 계산해서 소장용? 그냥 모으는 거를 양도 보낸 적이 두 번 있는데, 이거 소나트 한 포카랑 이거 여기에 여기 버전 포토카드를 수량을 잘못 체크해서 양도를 보내버려가지고 두 개 남았어요. 끝! 오늘은 애플뮤직 제 기억상으로는 사 차일 거예요. 사 차 앨범깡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그때 삼 차 깠을 때 사 차 여섯 장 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섯 장 샀는데, 원래 애플뮤직 배송 빠른데 일월 이십팔일날 시켰는데 십팔일이나 걸렸네요. 근데 이게 추석, 아니 추석이라 설날이 껴있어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여섯 장은 너무 무리해서 샀나? 이거 뭐가 영통인지 모르겠어요. 그 애플 제가 말을 많이 하니까 편집점을 못 찾겠어서 그냥 좀 조용히 해볼게요. 이게 아마 영통? 이게 되면 히어로 버전을 먼저 까도록 할게요. 제가 사운드웨이브 저번 깡했을 때 하자 있는 게 나와서 문의해봤는데 되게 사진도 안 보고 바로 바꿔주겠다고 해서 앨범이 차가워서 손자국이 엄청 많이 나요. 그때까지 와 진짜 어 이거 없는 거다. 아 맞아, 이거 제가 양도 보낸 그 포카네요.
스티커 <clears throat> 하려고 하고 있어요. 또 똑같은 거면 스마일 버전을 아, 다 봤더라고요. 일단은 사실 이거는 <clears throat> 어떻게 있는 것만 나올 수가 있어? 이거 그래요. 양도를 보냈던 포카. 헉! 이거 나왔다. 이거 하나 없었던 거거든요. 아, 두 개는 없었는데 이거랑 여기 있는 거. 오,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왔네요. <laughs> 홀로그램 넘길 뻔했다. 일단 하나의 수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홀로그램 먼저 오세요. 눈 감고 있을게. 어! 뭐야? <laughs> 포카이 어디? 여러분, 저 포카예나 운 탔나봐요. 어, 어떡해? 이럴 땐 또 중복이 환영이죠. <laughs> 우와, 진짜 대박이다. 여러분, 제가 뽑았습니다. 포카예나를. 얘도 화자 확인 좀 해볼게요. Oh my god. 자꾸 까면서 속으로 제발 제발 포카예나 하면서 생각하고 있는데 어, 되게 괜찮아. 오히려 괜찮아. 왜냐면 애플매직이 원래대로 넣어줬다면 어차피 이거는 제가 뭐가 없는 건지 모르겠어. 아니, 스티커 스티커다. 어? 이건 다른 건데? 음, 음, 음. 음. 이거 홀로그램 없나? 잠시만요. 에이구. 헉! 없다. 아, 홀로그램 두불. 두불 했어요. 입니다. 그죠? 아이고. 그. 오, 홀그 중복. 오. 똑같, 똑같다. 진짜 똑같아. 이게 사. 애플뮤직 원래 안 이랬, 안 이랬지만 괜찮아요. 어차피 양, 양도나 교환이 너무 넘쳐나고 있어. 모자라네. 이런. 지금 좀 썸네일을 찍도록 할게요. 응? 이제 오늘의 수확을 해보도록 할게요. 같이 채워봅니다. 드디어 스마일리 버전 홀로그램까지 둘 성공. 짜잔. 엘포는 여기 있다.
그리고 뿌까예나를 채워줍니다. 이거 인형 들고 있는 거 하나 안 나왔네. 그래도 홀로그램은 생각보다 이게 너무 잘 나와줬어요. 짜잔! 여기도 채워졌어요, 드디어. 그냥 그만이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의 앨범깡 아주 성공적이에요. 끝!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저번에 앨범깡 사운드웨이브 앨범깡 했을 때 그 뿌까예나가 엄청 하자가 심했잖아요. 그래서 문의를 넣었더니 이렇게 왔어요. 진짜로 그냥 하자 바, 보여달라고도 안 하고 보내주더라고요. 근데 진짜 이렇게 달랑 올 줄은 잘 몰랐는데 어? 진짜 왔네? 우와, 진짜 이렇게 보내줬네요. 어? 없는 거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딱 이렇게 없는 게 맞네요. 이거 어떻게 보내줬지 이렇게? 있었냐? 그래서 그 버전이 하자가 있었고 그랬다라고 말씀드렸더니 보내주겠대. 같은 주소로 송장을 보냈대. 그래서 왔는데 집을 잘 찾아왔네. 참. 드디어 왔, 드디어 왔습니다. 오늘은 애플뮤직이랑 이게 왔는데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뭐 시킨 적이 없는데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왔거든요. 이거를 뜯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뭐지? 음! 그 며칠 전에 발렌타인데이였잖아요. 그래서 받았던 초콜릿이 왔네요. 그냥 별거 아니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애플뮤직 오 차 앨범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차수로 보면 오 차인데 그 럭키드로우를 빼면은 삼 차예요. 삼 차. 미공포 확인해볼게요. 엠유 오 차. 이거 영통. 이거 팬싸. 다 잘 왔네요. 아, 귀여워. 뒷면이 생각보다 되게 좀 칙칙하네요. 그치만 스마일리 앨범 미공포 중에서 핑크색으로 된 미공포 처음 봐요. 이렇게 애플뮤직 오 차 미공포는 총 여섯 개고요. 이 영통, 얘 팬싸. 대면이죠. 대면 팬싸. 핀입니다. 음, 오랜만에 까네요. 아닌가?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미공포는 요거. 이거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제일 귀여운데? 그리고 대면 중에서는 요거 또 예쁜 것 같고요. 이게 발렌타인 뭐 미공포 이름이 그랬거든요. 발렌타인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적혀있었는데 발렌타인이랑 무슨 상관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갑자기 생각난 건데 수민이 뜯는 방법대로 뜯어볼까요?
아, 안 되겠네요. 이고요. 와, 포토카드 또 중복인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그리고 제가 홀로그램은 기억상으로는 아마 다 올콤을 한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하나, 둘, 셋. 어! 뭐야, 뿌까예나 나왔다. 어, 대박. 어, 하자 없는 뿌까예나다. 제가 저번에 그 뽑았을 때 뿌까예나 하자가 있었잖아요. <clears throat> 뿌까예나 나왔는데? 오늘 오늘 뭐지? 아까 좀 심했어가지고 제가 교환했는데 그때 아무튼 와, 다행히 포카를 다 못 모아서. 어? 다른 포카인 것 같은데? 다 모았다. 제가 이 스티커만 있으면 다 모았는 거였는데 스티커 나왔어요. 드디어 스티커 올콤 올콤했다. 둘, 셋. 오! 이거 없는 없는 포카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있는 건데 이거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많아. 음, 예나 부족 포카를 어떤 분께서 주셔가지고 이렇게 제발 어차피 예나밖에 안 나오지만 좋아요. 둘, 셋. 와, 이거 뭐야? 이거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얘는? 저 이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다섯 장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뽑은 거지 다 치면. 그래도 이렇게 이거랑 뿌까예나는 뭐 언제 나와도 괜찮으니까. 스마일리 버전은 그냥 팔도록 할게요. 제가 어... 제가 돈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laughs> 최대한 앨범을 미개봉으로 남겨놔야 합니다. 스티커를 원래 이렇게 이런 서랍장에다가 보관해놨는데 중복인 거 빼고 나머지 모아야 하는 것을 여기다 넣어놨었는데 이렇게 스티커는 올콤이 완성했습니다. 드디어 스티커는 끝! 자, 히어로 버전 포토카드. 이거는 홀로그램 포토카드. 짜잔. 이건 미공포. 이거 대면 대면 삼 종이랑 영통 삼 종. 앨범이 올게 그렇게 많이 나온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올콤을 못했다는 건 좀 심각하다. 그래서 이거 엘포랑 다 드블에서 스마일 버전은 어? 이거 하나 남았네. 엘포 하나 남았네요. 여기 드디어 나왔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거 없었는데 이게 딱 그 사운드웨이브에서 보내줘가지고 진짜 우연의 일치, 제가 뭐 달라고 한 줄 알았어요. 두 개지만 요거 하자 없는 거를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애플뮤직 또 미공 보냈잖아요 이번에? 그만 좀 그만 좀 해라, 그만 좀. 일단은 대면 미공포도 진짜 오늘은 여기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뮤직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는 지금 시켰고요. <clears throat> 자, 이번 앨범 깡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